대박.
오늘 가방이랑 깔매치.
<laughs>
블랙 and white, black and white.
어, 처음 탄생한.
진짜?
뭐.
하나 더 드실 분? 저요. 나영언니는요?
괜찮아요. 마트에 왔죠요.
그 우리 하고 끝나고.
체리 맛있어요. 안 집어집니다. 음.
안 남아.
네, 감사합니다.
드셔보시고 맛없으시면 이분 찾아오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그냥 이런 거 하나?
어, 좋아. 맛있겠다.
사면 되겠죠?
보리맘님, 채소는 어떤 게 좋은 건가요?
네. 일단 채소는 싱싱해야 됩니다. 오늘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면은 좀 싱싱하지 못하고 죽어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알죠? 싱싱, 싱싱한 거? 아,
이런 건 좀 안 좋은 건데 채소는 물 묻으면 살아나.
아, 어.
위에 있는 게 좀 싱싱해 보이니 이걸로 픽해보겠습니다. 꼬리만 픽.
<laughs>
두 개 사면 돼. 하나만 사면 될까요? 두 개?
두 개.
저 김치 사야 돼요.
김치는 이쪽에 있어요.
김치는 왠지 작은 거 사면 될 것 같은데.
맞아. 우리 이거 먹었던 것 같은데, 항상.
음. 아니, 이걸로 하나 살까요?
그래. 혜주님 이거 하나 살까요? 싼데? 맛있어, 이거. 아니, 매운 거 살까요? 매운 거. 비냄딘. 음, 맛있어요. 음.
네, 좋아요.
좋아요.
어디가 사장님?
네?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아, 여기서 대부도 가려면 오이도 지나가죠.
어.
분명히 가게
관리가 이렇게 안 돼서 그랬어요.
둘 다 까르보나라?
응, 까르보나라 둘 다.
저 처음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
근데 저 원래 라면을 잘 안 먹어서.
아, 좋은 거다.
맞아. 넌 정말 그건 좋은 습관이다. 이게 맛있어. 응.
안녕.
진짜 예쁘다. 자, 다음.
진짜 잘 나온다.
다음 서보시오.
해주 가세요.
아.
아, 멀리 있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넌 사람을 이렇게 좋아하면 어떡해. 집 지키라고 해놨는데.
그러게.
집 지키는 게 그래.
아하하하.
안녕.
어, 잘 찾았다.
한 번 더. 다리 오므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나의 한복도 있고 인물사진 핸드폰도 있고. 맞아, 너가 일로 오면
배경이 여기가
내가
인물이 다 아니 아니 배경이.
야, 내가 한 번 더 이렇게 찍어볼게.
저희 들고 올라갈까요? 단체 듣고 가서? 네.
엄마, 엄마 여기 새끼 있어.
진짜?
어, 보라야 여기 새끼 고양이 있어.
아, 보라야, 지금 진짜 예뻐. 어. 아, 근데 머리. 어, 지금 진짜 예뻐. 보여줄까? 너무 예쁩니다.
저 고양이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잠깐만요. 뭐라고?
아, 지금 장난 아니라고요.
혜주야, 빨리 앉아봐, 너도. 얘, 이 아름다운 영상을 나중에 너희의 추억으로 남겨줄게.
아니, 여기가 너무 예뻐. 그러니까 너무 예뻐, 진짜. 캠핑 같아요.
그치? 지금 내가 원하는 딱 그 느낌이야.
왜 없냐 물어보면은 저 뒷섬
Real, can't believe you're gone. Can't believe it's over, been so long. Over the years, saw my passion die. No time for eulogy, I had.
그러게. 우와, 진짜네.
아, 너무 예쁘다.
이따 뵙겠습니다.
이따 봬요.
왜 오빠를?
<laughs>
먹을 수 있으니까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여기 평소에 이걸 땡겨줄 일이 없어서 그래.
뭐야 뭐야? 십일 칠 하나.
십일 하나?
아.
아. 아까 고맙다며. 아.
패스.
패 패 패. 하이패스 하이패스.
십이 하나.
건들지 마. 내지 마. 내지 마라.
알아서 하세요.
아, 근데 이거 안 죽어도 마피아의 밤이 와?
어.
안 죽어도 안 죽어도.
안 죽어도
투표를 하면
자, 눈 잘 감으시고 마피아는 누구를 죽일지 누구를 죽일지 네, 됐습니다. 어, 잠시만요. 제가 마피아를 좀 까먹어가지고 적어놓을게요.
이건 뭐 라면 찍는 거예요 지금?
어, 깜빡했어.
펜션, 펜션이에요.
와, 대박이다. 먹어.
고깃집 가고 싶어? 아니면 펜션주의 가고 싶어?
야, 저는
헐, 너무 귀여워. 애기 봐봐.
두 마리야, 두 마리. 세 마리인데? 새끼 두 마리랑 엄마 한, 엄마 한 마리.
야옹.
헐, 엄마 하나, 새끼 둘.
야옹.
아직 주문 안
안 무서워, 얘네.
아.
귀여워.
양옆 지날렸나.
아, 너무 귀여워.
얘 너무 예쁘다. 누워있는 애.
애교도 많네.
진짜 일부러 애교 부리는.
그러니까 일부러 저렇게 저렇게 하는 거야 지금.
야, 고...
지 일부러 지네도 교육 얼마나 얼마나
귀여움 받으려고 태어난 애들.
보라. 나 만져볼래.
세상에나.
누나 비켜봐요.
엄마 만져. 엄마. 새끼 도망가.
새끼 도망가?
새끼 도망가.
안. 이렇게 먹을 거야? 이렇게?
안 아파?
안 아파요?
세게 물어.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쟤.
그러니까 물어봐.
귀여워.
어머, 저분.
오자몽이야 이거? 오자몽.
향이, 향이 좋아.
오자몽. 군남이 어디서 나왔어?
무슨 뭐 범죄에서 탈퇴했다고. 아 진짜? 나갔다. 어, 야채 오빠가 했던 것 같아. 어, 학교.
너무 좋아.